중세 서양검은 베기 위한 검이 아니라 갑옷을 부수는 검이다. 어렸을 때 많이 들었던 말인데 그땐 진짜 그런가 보다 생각했죠. 하지만 어른이 되고 나니 자료는 물론이고 함께 실험할 동료도 생겨서요. 직접 베어보고 의문을 풀기로 했습니다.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잘 베었어요. 돼지갈비를 베어보니 뼈가 꺾이는 일 없이 깔끔하게 잘렸고요. 두꺼운 돼지 껍데기가 붙어있는 뒷다리살도 베어봤지만 문제없이 벨 수 있었습니다. 원래 고기 덩어리가 아주 쉽게 베이는 물건인가 싶어서 나이프로 쳐봤지만 돼지 껍데기에 막혀서 튕겨나가기만 했습니다. 게다가 중세 르네상스 유럽인이 그린 삽화를 찾아봐도 검으로 확실히 베고 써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고요. 당시 사람들이 정말로 서양검을 부수기 위한 도구를 썼다면 이런 삽화가 그려졌을 리가 없겠죠. 이런 걸 보면 중세 서양검의 베기 성능을 과소평가할 수는 없어 보였습니다. 애초에 길기도 하고 무게도 적절해서 원심력이 잘 실리니 베기 성능이 아예 안 나올 구조도 아니고요. 참고로 뒷날을 짧게 끊어 베어도 생각보다 깊이 들어갔습니다. 스텝을 안 밟고 적당히 휘둘렀는데도 손가락 하나 정도는 쑥 들어갈 깊이까지 날이 들어가더군요. 이런 공격이 손가락이나 목, 얼굴처럼 취약한 부위에 박힌다면 무시하고 넘어갈 수는 없어 보입니다. 다만 겉에만 닿을 정도를 치는 건 별 의미가 없었습니다. 적절한 타점을 향해 충분한 가속을 걸었을 때와는 달리 위력이 많이 약하더군요. 하긴 실제 검은 광선검이 아니니까요. 갖다 댄다고 곧바로 파고 들어갈 리는 없겠죠. 결국은 다루는 사람이 잘 휘둘러야 본래 위력을 발휘할 수 있다는 결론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. 어쨌든 간에 어른이 돼서 좋은 점이 있긴 하네요. 어렸을 적 의문을 직접 해결할 수 있었으니까요. 그리고 직접 벤 고기로 바베큐 파티를 열 수도 있었고요. 덕분에 멤버들끼리 근사한 저녁 식사를 할 수 있었습니다. 너무나 각별한 추억이라 못 잊을 것 같아요. 이 모임에서 수련하길 정말 잘했다는 생각이 듭니다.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수련을 직접 하고 싶은 분은 우리 단체에 방문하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일로 와.